네, 아직 평면도가 끝나지 않았는데요. 저희가 조금만 더 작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렇게 가구까지 저희가 한번 배치를 시켜 보았는데요. 네, 하나 빼먹은 게 있습니다. 여기 신발장 부분 저희가 그리지 않았는데 DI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 폭이 얼마나 나오는지. 네, 400 정도 나오는데요. 그러면 이제 신발장으로 저희가 그리기 좀 적절한 폭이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rectangle로 잡아서 이렇게 신발장 모양 만들어 주고요. 바로 MA로 이렇게 객체 속성 레이어 변경시켜 주면 좋겠죠. 여닫이로 열리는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좋다라고 했었는데 저희가 조금 더 간단하게 표기할 때는 키 큰 수납장이다 라고 하는 표현 이렇게 사선으로 표현해 주셔도 됩니다. 이것도 레이어는 이렇게 MA로 변경시켜 줄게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에서 어떤 걸 더 해보려고 하냐면 일단은 단차가 있는 곳에 단차 표시를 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현관에서 저희가 들어오면 저희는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신발을 벗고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 70 정도의 단차가 지게 됩니다. 네, 평면도에서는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요. 입체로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평면도에 도면에 저희가 표시할 수 있는 사항들, 평면에 관한 사항들은 모두 다 표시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표현은 어떻게 하느냐? 라인으로 적당하게 한 200 정도? 이거는 굳이 치수를 따지진 않아도 돼요. 이 길이 같은 경우에는. 대신에 여기에서 저희가 여기로 내려가는 게 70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했었죠. 그럼 옵셋으로 70은 정확하게 표기할 수 있어야 되고요. 무브해서 이렇게 이 선 사이에 단이 이렇게 진다라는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해치를 넣을 거기 때문에 이거는 라인으로 정확한 치수는 필요 없기 때문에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튀어나온 부분은 트림으로 잘라 주시면 되고, 이렇게 저희가 평면상에서 이 단의 모습을 단면을 잘라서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저희가 문자도 입력을 할 거거든요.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0이라고 0 레벨, 기준 레벨이라고 써주고요. 여기는 그걸로부터 70만큼 아래로 내려간 마이너스 70이라고 써줄 겁니다. 저희가 문자 쓰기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문자 쓰기는 명령어 텍스트고요. 단축키는 T입니다. T 이렇게 하고 문자를 써줄 부분을 이렇게 코너 코너로 잡으라고 얘기를 해요. 저희가 rectangle 그리듯이 어디에다 문자를 쓸지 자리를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문자를 쓸 수 있는 바가 나오고요. 저희가 여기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0을 써야 되는데 여기 기호가 없으니까 쓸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퍼센트, 퍼센트, 그리고 P 이렇게 쓰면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로 기호가 바뀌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0이라고 하나 써주겠습니다. 바깥쪽에다가 제가 클릭을 해서 이렇게 문자 막대에서 빠져나왔는데요. 크기가 너무 작죠? 이것도 그냥 선택해서 PR에서 이 속성창에서 저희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아래 보면 여기 텍스트라고 하는 부분이 보이죠? 그리고 쭉 내려가서 여기 문자 height라고 써있는 여기가 문자 높이를 조절하는 부분인데요. 제가 이거를 한 50이라고 쓸까요? 네, 50이라고 써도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조금 더 조절하셔도 되고요. 얘를 rotate로 이거 똑같이 명령어 문자도 객체랑 동일하게 취급하기 때문에 rotate 명령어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이 위치에 해주고요. 하나 얘는 카피를 해서 저희가 크기도 다 만들어 놨으니까 카피를 해서 여기에다 배치시키고요. 더블 클릭하면 다시 문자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70이라고 쓰고 끝날 때는 문자 막대 바깥에, 문자 창 바깥에 아무데나 클릭하시면 돼요. 얘도 살짝 무브를 시켜서 조금 이렇게 배치시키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사선으로 되어 있는 저희가 해치를 넣을 건데요. 얘는 잠깐 숨기고요. 해치는 H, 단축키 H였죠. 그리고 그럼 여기 메뉴 탭 창이 이렇게 바뀌는데요. 여기에서 사선으로 되어 있는 애, 아니면 여기 가장 아래쪽에 화살표 이렇게 눌러보시면 전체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가장 첫째 줄에 있는 얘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쓰면 저는 지금 앵글을 45도로 변경을 해놔갖고 얘를 다시 0으로 만들고요. 스케일도 조절을 해야 되죠. 저는 좀 크게 잡아놨었는데 10 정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 옆에도 이렇게 이 해치는 제가 클릭한 부분에 이 바깥 경계를 인식하기 때문에 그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그만할 거니까 close하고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단 차이를 저희가 표시를 했죠. 이 해치는 이렇게 흰색 선으로 되어 있으면 조금 눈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거 속성창에서 바꿔도 되고요. 홈 버튼 눌러서 색상 휠에서 8번 색상으로 바꾸셔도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 경계선 부분은 저희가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 보통 지워주는데요. 이 선만, 이 위에 단에 있는 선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가장 깔끔합니다. 화장실에도 하나 더 있어야 되겠죠? 이 하나를 카피할게요. 카피하고 이거는 조금 rotate와 미러를 같이 써야 되는데 일단 rotate로 이렇게 한번 돌려주고요. 사실은 0레벨, 플러스 마이너스 0레벨이 이쪽에 있어야 되고 마이너스 70은 이쪽에 있어야 되죠. 미러하면 저희가 해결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미러를 해주시고 얘가 이제 필요하니까 얘를 잘 잡아서요. 여기 끝선이 여기에 맞도록 저희가 문턱까지 0레벨이고 그 아래로 마이너스 70 이렇게 내려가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화장실은 뭐 마이너스 50 정도 된다. 그러면 이거는 수정해 주시거나 아니면 다시 그려주시면 돼요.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시고요. 이렇게 해치와 텍스트를 사용해서 단 차이를 저희가 표시했고요. 네, 그 다음에는 바닥 마감 패턴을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여기 신발을 벗고 들어서는 실내 부분에는 wood flooring을, 그리고 현관과 욕실은 타일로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 이 wood flooring부터 패턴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단축키는 H죠. 여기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이 패턴 중에서 wood flooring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이 돌밋이라고 하는 패턴입니다. 얘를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잠깐 숨겨서 여기 픽 포인트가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점을 찍어서 패턴을 입힐 범위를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지금 탁자는 경계선으로 인식이 안 돼서 지금 들어갔는데 이때 경계선으로 하나 더 인식을 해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 select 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클릭해서 이 rectangle을 잡아주시면 이렇게 포함이 돼서 깔리게 됩니다. 10이라는 스케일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얘 조금 더 늘려볼게요. 20으로 해서 또 나오겠습니다. 이 바닥 패턴도 저희가 레이어 바꿔줘야 되겠죠. 한번 클릭하게 되면 무조건 해치 에디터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저는 여기 다시 홈 메뉴를 선택해서 레이어 만들어 놓은 거에서 해치에 해당하는 레이어로 변경시켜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장실은 타일을 깔겠다라고 했었죠. 다시 해치에 들어가면 여기에서 기존에 있는 패턴 말고 여기 밑에 보면 User Defined라고 하는 저희가 정의할 수 있는, 만들 수 있는 메뉴가 하나 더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면 일직선상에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의 패턴이 하나 나오는데요. Properties 부분 클릭해서 여기를 이제 더블이라고 하는 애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저희가 원하는 정사각형의 패턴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저희는 여기에서 스케일을 300에 300짜리 타일을 깐다라고 가정을 하면 300이라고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새롭게 만든 패턴, 저희가 만든 패턴을 하나 완성시켰고요. 다시 이제 픽해서 이제 욕실 부분하고 이렇게 현관 부분하고 깔아주겠다라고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나와서 레이어를 바꿔주셔야 되겠죠. 이때 MA로 바꿔주시면 이 패턴도 바뀌기 때문에 안 되겠죠. 이때 그냥 얘네들은 클릭해서 홈에서 레이어를 한 번 더 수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해치라고 하는 명령어를 사용하실 때 이렇게 경계선을 못 잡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클릭해서 여기서 이제 경계선을 다시 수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얘는 좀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에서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거를 300에 300짜리를 왜 만들었냐면 타일 같은 경우에는 소요되는 장수를 이제 세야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물량을 계산할 때. 그래서 저희가 이 300이라고 하는 수치를 입력한 패턴을 따로 만들었던 거고요. 이러면 이제 한눈에 좀 저희가 볼 수가 있죠. 몇 개 정도가 여기에 이제 배치가 될 수 있는지. 그러면 이제 로스분이라든가 이렇게 쪼개지는 부분들 예상해서 대략 여기 물량이 어느 정도 될지를 저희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서 이제 wood flooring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장수를 하나하나 세진 않고요. 면적을 계산해서 물량을 산출을 합니다. 바닥 면적을 구하는 명령어는 area고요. 단축키 없이 AREA를 쓰시면 됩니다. 코너점을 찍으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희가 구하고 싶은 바닥의 시작점 찍어서 선을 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지점만 찍어도 면적을 의미하는 이러한 표시가 나오게 되고요. 저희는 마루판 wood flooring을 깔 부분의 면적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찍어주시고 더 이상 클릭할 면적이 없죠? 나와주시면 되고, 그러면 여기 명령어 창에 보시면 이렇게 area에 대한 수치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얘가 좀 있으면 사라질 거예요. 그래서 조금 여기 명령어 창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갖다 대시면 위아래로 화살표가 생기는데 얘를 이렇게 끌어주시면 저희가 이제 명령어 창을 조금 더 키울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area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의 숫자를 한번 보면요. 상당히 길죠. 저희가 밀리미터 단위를 사용하기 때문에 면적으로 계산하는 제곱미터로 환산을 하시려면 여기에서 숫자 6개 앞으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22.035 제곱미터가 되는 건데요. 올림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뒤에 숫자가 있으면. 그래서 22.1 제곱미터 정도로 얘기할 수가 있겠죠. 얘가 너무 가리면 다시 또 이렇게 명령어 창을 줄여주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바닥 면적을 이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희 여기에서 이제 치수를 이제 넣어봐야 되겠죠. 치수는 여기 annotate라고 되어 있는 메뉴 클릭하시면 된다라고 얘기했었고요. 이게 새 파일이기 때문에 저희가 기존에 입력했던 dim 스타일이 아마 없을 거예요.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D 하고 엔터 해서 들어가셔도 되고요. 일단은 새로운 스타일을 하나 만든다라고 생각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기억하기 쉬운 이름을 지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ST40이라고 지어줄게요. 네, 여기 창에서 저희가 라인하고 핏만 조절했었죠. 라인에서 보면 여기 offset from origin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 수치, 저는 여기를 5라고 할 거고요. 핏에서는 여기 수치만, 여기 스케일 수치만 수정하시면 돼요. 이거 40으로 두겠습니다. OK 하고 close 하고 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바로 치수를 뽑아주면 되는데, 치수선이 모두 다 좀 균일하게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치수 가이드 선을 하나 만들어 놓으려고 해요. 600 offset을 줘서 이 선에 좀 맞게, 나중에 이 가이드 선은 지워줘도 되니까 여기 아랫부분은 문에 걸리기 때문에 더 많이 뽑아야겠네요. 네, 1000 해서 뽑겠습니다. 이렇게 가이드 되는 부분 한번 만들어 놓고요. 네, 여기에서 치수를 한번 이렇게 뽑아보죠. 저희가 스케일을 조절했기 때문에 화살표 크기도 그렇고 문자 크기도 그렇고 이제 좀 적당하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는 여기 continue라고 되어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이어서 뽑을 수가 있죠. 이렇게 이제 치수선을 뽑으시면 되는데, 치수는 제가 레이어를 이제 dim이라고 하는 레이어로 만들어 놓았어요. 치수 레이어를 변경해 보시면 여기서 문자도 빨간색으로 나오니까 조금 보기가 좋지가 않죠. 그래서 이 문자만 다른 색상으로 변경시키는 거를 지금 해볼게요. 여기 annotate에 들어가서 이 dimension을 클릭하셔도 되고요. 그냥 D라고 해서 단축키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ST40이라고 하는 이 스타일에서 이번에 이제 modify 수정해서 들어갈 거니까 그동안 저희가 쓰지 않았던 이 텍스트라고 하는 메뉴로 들어갈게요. 그래서 다른 거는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대신에 여기 텍스트의 컬러가 by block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화살표 클릭하셔서 화이트, 흰색으로 놔주겠습니다. 그리고 OK 하고 닫고 나오시면요. 레이어 자체는 dim이라는 레이어지만 이 문자는 하얀색으로 나오게 됩니다. 나머지 치수들도 잘 채워서 정리하시고요. 이렇게 오늘 바닥 마감 패턴을 깔아보고 단 차이도 만들어보고 치수 수정도 하고 치수도 넣어보았습니다.